제 방에 들어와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릴 만한 선물은 이거밖에 없네요. 자, 여러분들, 오신 분들 다들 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같은 날 축제가 있는 곳으로 가자, 여러분. 야, 혼자 집에 있으면 뭐해? 어? 을지로 입구역 가자. Let's go. 아, 순대 맛있겠다. 순대랑 튀김이랑 떡볶이 겁나 맛있겠다. 와. 아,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이제 올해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 올해 잘 마무리합시다. 절대 안 올 것 같았던 2020년이 왔어요. 자, 청계천 방면. 야, 여러분 오늘 축제 제대로인데요? 어? 일단 저거부터 보러 갈까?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오늘은 약간 커플 아니면 가족이야. 아, 오늘은 커플 아니면 가족 각이네. 자, 여러분들 일단 우리 크리스마스 축제 현장으로 갑시다. 지금 여기도 사람 물론 많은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저기가 지금 대박이야. 저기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 아마 저거 서울에서 제일 큰 트리일걸? 저기 세워놨어요. 저거 우리 보러 갑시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드리고 있는 이유가 있어. 이따가 뒷면 카메라로 보여드릴 건데, 와, 이거 대박이다. 야, 오늘 축제 제대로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제 방에 들어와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릴 만한 선물은 이거밖에 없네요. 자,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우리 대륙 패밀리 분들 진심으로 행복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배고프고 추운 겨울 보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꼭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와, 다들 여기 사진 엄청 찍고 있다. 근데 이렇게 많은 핸드폰이 동시에 이렇게 접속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대는데 방폭이 없어. 역시 한국이야. 자, 여러분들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요 앞으로 가면, 야, 여기 무슨 완전 크리스마스 타운 같은 걸 만들어 놨네. 어? 와, 여기는 완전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쁘다. 와, 여러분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잠깐만, <laughs> 여러분들, 이 동아일보 건물인데, 이 건물도 예쁘다. 아, 크리스마스랑 어울린다. 이 건물 크리스마스랑 너무 어울린다. 여러분들, 혼자 있는 사람 찾기가 겁나 힘들어요. 아, 그치. 이런데 혼자 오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겠죠, 그죠? 나만 혼자라고요? 와, 근데 진짜, 먹거리가, 야, 맛있는 것도 너무 많다. 여러분들, 이 크리스마스 축제가 벌써 올해가 5회째래. 내년에 6회도 한다는 거 아니야. 내년엔 여긴 진짜 짝을 데리고 와야 되겠다. 와, 이 닭꼬치. 아. 여러분, 나 저 닭꼬치 한 개 먹으면 안 돼? 닭꼬치는 단백질이니까 한 꼬치만 먹자. 배가 너무 고파. 닭꼬치는 이제 단백질이니까 괜찮을 거야. 이거 여러분들도 이거 지나가면 안 먹을 수가 없어. 이 향기 죽여. 아, 여러분들 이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아, 와, 아, 너무 괜찮네. 여기다가 칭다오 때리잖아. 10꼬치는 먹겠다. 10꼬치가 뭐야? 한 30꼬치 먹겠다. 아니, 잘 먹고 갑니다. 아, 맛 죽여. 여러분들, 닭고기는 괜찮아. 단백질은 보충해줘야 되니까. 어차피 뭐 닭가슴살도 먹는데 뭐. 닭꼬치 괜찮아, 괜찮아. 양념도 막 그렇게 진한 게 아니었어. 자, 여러분들, 요거 한번 쓸면서 저쪽으로 쫙 갑시다. 여기가 입구예요. 양쪽으로 먹거리가 엄청 많고, 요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모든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여기 막 오뎅, 뭐 핫도그, 순대, 떡볶이 여기 다 팔아. 잔치국수, 와! 이 크리스마스 트리잖아요, 그죠? 이 크리스마스 트리 이 뒤쪽으로 오면, 어? 이 뒤쪽으로 오면 또 여기 또 이렇게, 아, 또, 어? 아, 이것도 너무 예뻐. 여기 청계천 밑에, 청계천 아래도 저기, 어우, 조명이 엄청 많아요. 와, 한국, 예쁘게 잘 해놨다 진짜. 와, 근데 진짜 다 커플이다. 아, 심지어 친구끼리도 잘 없어. 여러분들 보여요? 와, 진짜 예쁘다.
아, 여기 있는 거 보니 게스트 예약 중인데? 아니요, 게스트 없습니다. 게스트 없고 오늘 그냥 여기 현장 나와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나와봤는데 역시나. 예. 여러분들 이것도 대박이야. 아, 물론 여기 이렇게 하트 사진 찍는 곳도 있는데 요 옆으로 오면 이런 데도 있습니다. 어? 와, 여러분들 진짜 예뻐. 예쁘게 잘 만들었어, 그죠? 와, 가까이서 찍으니까 더 예쁘다. 등불 축제가 아니라 여기 이 자체가 그냥 크리스마스 축제래요. 크리스마스 축제야 이 자체가. 야, 우리 들어가서 커피 한 잔만 하자. 아우, 너무 춥다. 저는 공평동 꼼장어 1호점. 와. 야, 왜 눈에 먹는 거밖에 안 들어오지? 꼼장어에다가 소주 한 개 때리면 그냥 뭐 크리스마스고 나발이고 그냥 행복한데, 꼼장어도 나트륨 많아. 그러니까 내 지금 그냥 지나치잖아요. 오늘 같은 날 포장마차 잔치국수 한 그릇에다가 닭똥집 한 개 딱 해가지고 아, 카페를 찾자. 빨리 카페. 나 진짜 배에 무슨 거지 들었나? 배가 왜 이렇게 고프지 진짜?
대륙남이다.
안녕하세요. 여자가 알아봐서 기분이 좋았는데 옆에 남자친구가 있어. 아, 그래서 또 뭐 그냥 뭐 카페 없어? 여기 카페 한 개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